갔더니 보니까 이름도 바뀌었지.
예, 하기 시작하겠습니다.
목사님은 돌아가셨지.
그거 목사님이 좋았어요.
세상에. 사모님이 아들 따라서 서울 갔지.
지금 보시면
그래갖고 이름까지 바뀌었더라고. 교회 이름까지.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22,900V죠.
여기서 찾으자.
예, 성상 4단식이고 케이블 LVS 파워퓨즈 거쳐서 일반 전력용 MF CT VCB 거쳐서 VCB 내려오고 비상동력 전등 전열이죠.
그래갖고는 돌아댕겼어. 돌아댕겼어. 그랬더니만은 이 중앙교회 괜찮더라고. 근데 가서 딱 보니까 정말 젊은 사람만 다 있고 노인네가 없어. 야, 여기 못 다니겠다. 노인네가 없다. 그러고 간다고 그러니까 전도사님이랄 뻔했다.
여기 보시면 타이 있잖아요.
오셔서 왜 그러냐. 여기는 다 젊은 사람이고 노인네가 없어.
예?
나 우리 못 다니겠다.
ACB 1차에서
걱정 마세요. 노인네는 우리 교회는 한 가운데 목사님 맞은편에 여기다 딱 앉히시니까 이런 데 와서 앉지 말고 요것이.
연결이 됐죠. 그죠? 여기도 그렇고, 예.
그러고 보니까 우리들 사이에 좀 지긋한 사람은 내가 제일 많아요.
여기는 1차, 여기도 1차라고 봐야겠네.
없어요. 여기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는 가서 보니까는 이제 그 다음 주일날 가서 보니까 웬일이야.
2차는 전기가 꺼지니까, 그리고 2차면은 밑에다가도 줘야 되는데 꺼지니까
아니, 안재민 씨 여기서 안 댕기대?
어?
안재민 씨 국교회 다니 잘 다녔는데 나하고
변압기를 못 쓰면
뭘
동갑인데.
얘는 사용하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기를 줄 수 있겠네.
몰라. 누군지 몰라. 나 저는 다니시만 7년 됐는데도 전혀 몰라요. 그냥 왔다 갔다만 하니까.
아니면 이렇게, 그죠?
그리고 그 전에 새벽기도 가고 수업도 그러면 못 가.
아, 이건 점선은 인터록 방지 뭐 그런 거 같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지금은 성수주일만 하는 거예요. 주일만. 딱 오전 예배, 오후 예배까지 보는 거예요. 그랬는데 다 젊어요.
얘는 뭐 비상동력이니까 됐다 됐다.
나이 먹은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안 다니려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같은 침례거든, 여기가.
여기도 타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나는 침례교는 아니고 장로교니까.
아니, 우리는 침례교회거든.
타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배운 침례교회잖아요.
타이.
그전에 버스가 9대가 있었어요.
이 점선은 인터록 방지 갖고 이런 식으로 다 연결할 수 있다는 거죠.
9대가 다녔는데 코로나, 그렇지.
침례교 대운동 큰 거지.
배운동 고개.
여기서도 이렇게 줄 수도 있죠.
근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에이, 하나은행이 삼성 저기 이제 아파트 그 뒤에 우리 집이.
얘가 고장나고 하게 되면, 얘가 고장나면 이렇게 줄 수 있고. 여기까지 할게요.